오늘은 로마 시대 마지막 편으로 로마의 분할과 로마의 몰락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코모두스의 죽음 이후 로마는 이백삼십오 년부터 이백팔십사 년까지 오십 년간 무려 이십육 명의 군인 황제 시대를 거쳐가며 실제로 몰락의 길로 치닫습니다. 그러던 와중 로마 말기 누메리아누스 황제의 근위대장이던 디오클레티아누스가 황제에 오르는데, 그는 수도를 소아시아 니코메디아, 지금의 터키 이즈미트 지역으로 옮기고 로마 부활을 위해 새로운 시도를 합니다. 너무도 큰 로마 제국의 통치에 부담을 느끼고 있었기에 제국을 동부와 서부로 나누고 다시 각각 황제와 부황제 두 명씩 결국 네 명이 통치하는 네 개의 지역에 사두체제를 시행하면서 자신은 동부만 다스리게 되죠. 효율적인 관리를 위해서였지만 이는 오히려 서로의 경쟁심만 키우게 되어 분리시키는 단점이 되었고, 훗날 로마가 서로마와 동로마로 갈리는 시발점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교를 탄압한 마지막 황제인 디오클레티아누스는 암살과 살해로 제명을 다하지 못한 수많은 로마 황제들과 달리 은퇴 후에 고향인 스플리트에서 꽃과 양배추를 키우다 죽은 아주 행복하고 운 좋은 황제였습니다. 삼백육 년 서방에서 콘스탄티누스 황제의 뒤를 이은 우리가 아주 잘 알고 있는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등장하는데, 밀라노 칙령으로 그리스도를 처음으로 인정한 황제였죠. 콘스탄티누스가 밀라노 칙령으로 그리스도교의 신을 선택한 이유는 아직 분명하지 않지만 로마 제국 말기는 불안하고 우울한 시대였고 사람들은 뭔가 단단하게 붙잡을 것이 필요했던 시기였죠. 그런 심리와 욕구는 황제도 마찬가지였던 것이죠. 콘스탄티누스는 이런 생각을 넘어 어쩌면 종교적 신념보다는 정치적 필요성을 더 중요하게 본 것이죠. 로마의 다신교에 비해 일신교는 공동체의 힘을 하나로 결집하고 하나의 방향으로 나아가게 하는 강력한 효능이 있던 것을 본 것이죠. 일 세기 유대교의 한 분파로 탄생한 그리스도교가 삼백 년에 가까운 시간이 지나 콘스탄티누스 시절에 와서 비로소 인정을 받은 것이죠. 그리스도교에 기반을 둔 중세가 시작된 사백칠십육 년보다 이미 백여 년 앞서 그리스도교가 시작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콘스탄티누스가 삼백십육 년 밀라노 칙령 발표 후 즉위 십 주년을 기념하여 수도 로마를 방문하는데, 로마 황제의 공식 행사 일정은 그 당시에는 카피톨리노의 언덕에 있는 유피테르 신전 앞에서 감사의 올리는 것으로 시작되지만 콘스탄티누스는 이를 거부하죠. 콘스탄티누스는 수도를 콘스탄티노플로 옮길 때부터 이미 로마적인 것들을 매우 싫어했습니다. 대신 그는 로마에 머무르는 동안 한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로마 경계 바깥에 있는 네로 경기장 근처 바티카누스라는 지역에 있는 공동묘지였죠. 그곳에는 바로 예수의 제자 베드로가 묻힌 곳이었습니다. 황제는 그곳에서 이 사도를 기리는 교회를 세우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바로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성 베드로 대성당의 역사가 시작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로마를 여행할 때 본 성당의 모습은 최초의 모습은 아닙니다. 십육 세기 초 교황 율리우스 이 세가 낡은 대성당의 건물을 허물고 다시 지은 것이라 합니다. 수도를 그리스는 식민도시인 비잔티움으로 옮기고 자신의 이름을 따서 도시 이름을 콘스탄티노플로 바꿉니다. 콘스탄티누스 이후 끊임없는 이민족의 침입을 받으며 로마는 급격히 쇠퇴하는데 아시아의 훈족이 밀려오자 게르만인 계열인 서고트족이 로마로 밀고 침입하죠. 로마에게 제국의 영토를 내어줄 것을 요구했고 결국 테오도시우스 일 세는 도나우강, 즉 지금의 다뉴브강 지역이죠. 그 남쪽 땅을 내어주며 자치를 허용하죠. 그가 죽으면서 큰아들 아르카디우스에게는 동방을, 둘째 호노리우스에게는 서방을 통치하라고 유언하고 죽는데 이렇게 결국 로마가 삼백구십오 년 서로마와 동로마로 완전히 쪼개지죠. 이후 서로마는 지속적으로 사백십육 년에 서고트족, 사백오십이 년에는 훈족, 반달족의 침입을 받더니 마침내 사백칠십육 년 게르만 용병 오도아케르에게 완전히 멸망합니다. 처음에는 게르만족에게 황제가 아닌 동로마 제국에서 임명한 총독으로 인정을 했으나 결국 그곳은 중세가 시작되는 게르만 왕국이 들어서면서 대세를 거스를 수가 없게 되죠. 백 년이 안 되어서 멸망한 서로마에 비해 중세와 함께한 동로마는 이후 천 년이 넘게 지속됩니다. 발칸반도, 소아시아반도, 시리아, 이집트 지역의 영토를 가진 동로마는 비잔틴 제국으로 명명되며 전성기인 육 세기 유스티니아누스 일 세 시기에 예전의 서로마 영토 대부분을 되찾습니다. 그는 로마법을 집대성하여 유스티니아누스 법전을 만든 업적이 있는데 이는 근대 국가들이 법 체계를 이루는데 단초를 제공했다고 평가받고 있죠. 오백삼십이 년 높은 세금에 불만을 품은 사람들이 니카에서 반란을 일으키는데 그 니카의 반란으로 이들을 진압하면서 무려 삼만 명이 살해되자 유스티니아누스는 그들의 영혼을 달래줄 목적으로 아야 소피아 성당을 짓습니다. 원래 그 소피아 성당은 삼백육십 년에 지어졌으나 방화 전쟁으로 유실되었던 그런 성당이었죠. 그것을 재건하게 되는 것이죠. 구백 년간 성당으로 있다가 오스만 제국 점령 후에는 모스크 사원으로 바뀌었고 지금은 터키의 박물관이 되었다고 합니다. 로마를 중심으로 한 서방의 로마는 정통 카톨릭어를 믿으며 교황의 권위를 우선시했고 콘스탄티노플 중심의 동로마는 그리스 정교를 믿고 황제의 권위를 우선시했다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었죠. 서로마 지역을 라틴어를, 동로마 지역을 그리스어를 쓰는 것으로 알 수 있듯이 분할 제국은 이미 되돌릴 수 없는 전혀 다른 국가가 되어버렸죠. 동로마도 구 세기 들어와서 랑고바르드족의 침입으로 이탈리아 영토 대부분을 상실하고 힘을 완전히 잃어버리죠. 끊임없는 오스만 제국의 침략으로 수도 콘스탄티노플과 주변의 작은 지역만을 명맥을 유지하다가 천사백오십삼 년 드디어 오스만 제국에게 수도가 함락되며 인류 역사상 가장 진보됐다고 말했던 문명의 로마가 멸망하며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 오늘은 로마의 탄생부터 몰락까지 그리고 이 로마 시대 모든 이야기를 오늘부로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